아, 진짜 미안해, 자기야. 다신 안 그럴게. 응? 어떡하면 화 풀어줄래?
아침부터 뭐해?
어제 화낸 거 미안해. 그래서 오늘 일찍 일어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 좀 했는데 먹을래? 며칠 전부터 먹고 싶어 했잖아.
뭐야, 집까지 찾아와서 갑자기 불러내고.
자, 선물. 미안해잉, 화 풀어. 응?
아, 진짜 미안해, 잘못했어.
아, 됐어. 말 걸지 마. 야.
어? 화 풀렸어?
아, 짜증나. 집에 갈래.
아, 알았어, 집에 갈까?
아니, 누가 진짜 가래?
아, 미안.
화나니까 단 거 땡기네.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.
알았어, 사올게.
오늘 우리 기념일인데 이게 뭐야? 하, 진짜 속상해.
미안해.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상태를 보니 많이 화났나 보네. 역시 이럴 때는 어떡하지?
하, 이걸로 용서해주면 좋을 텐데. 내 얼굴 보면 화낼 것 같으니까 두고 가자.
미안해.
아, 됐거든.
진짜 미안해.
아, 알았으니까 울지 마.
그건 그렇고 자기 오늘 옷 입은 거 너무 이쁘다.
뭐야, 갑자기?
아니, 오늘따라 더 이쁜 것 같아서 연예인 누구 닮은 것 같은데.
아잉, 미안해. 재밌는 거 보여줄게. 화 풀어. 이거 봐봐.
아, 진짜 미안해. 잘못했어. 내가 진짜 죽일 놈이야. 응? 시원하게 한 대 때릴래? 아니, 아니, 무기 들지는 말고.
오늘도 매운 떡볶이 먹게.
왜? 불만 있어?
아니, 그럴 리가. 좋아서 그러지. 아이씨, 언제까지 기어야 되는 거야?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? 허, 참자.
정말 미안해. 내 잘못이야. 다음부턴 미리 얘기하고 조심할게.
아, 됐거든.
아니, 사과를 하면.
저 미안한 마음에 너가 갖고 싶어 하던 거 준비해봤는데 이거 받고 화 풀어줘. 다음부터 조심할게.
우리 자기 화났어요? 우리 애기 예쁜 얼굴에 눈물 나게 해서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요.
진짜 미안해. 용서해 줄래? 집 앞에서 기다릴게.